무작정 읽기 자본과 이데올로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 페이지 마지막 줄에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데올로기 개념의 경멸적 용법 또한 있다는 것을, 게다가 이 용법이 때로는 정당화된다는 것을 간과하는 건 아니다. 사실에 대한 관심 결여와 교조주의 특색을 드러내는 노선은 왕왕 이데올로기적이라 불린다. 문제는 순수한 실용주의를 앞세우는 이들이 흔히 경멸적 의미에서 가장 이데올로기적이라는 데 있다. 탈이데올로기적이라 자처하는 그들의 태도에서 사실에 대한 그들의 관심 결여, 크나큰 역사적 무지, 그들이 갖고 있는 계급적 전제와 계급 이기주의의 과도함을 감추기가 어렵다. 사실은 실용주의라 말하는 사람들이 실제로는 가장 이데올로기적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이런 면에서 이 책은 대단히 사실적이다. 나는 불평등 구조와 관련된 다수의 역사적 진화와 여러 사회에서 변형되어 나타나는 불평등을 보여주고자 한다. 그 이유는 한편으로는 이것이 본래 연구자로서의 내 전공이기 때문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문제와 관련한 가용 자료를 침착하게 검토함으로 우리의 집단적 성찰을 진전시킬 수 있다고 확신하기 때문이다. 이런 연구는 분명 서로 매우 다른 사회들을 비교하게끔 하는데, 그 사회들이 이런 상호 비교를 거부해 온 건 자신들의 예외성에 대해, 그리고 자신들 궤도에 비교 불가한 단일한 특성에 대해 일반적으로 부당하게 확신하기 때문이다. 피케티는 이 책에서 여러 가지 사실들을 또 다양한 사회들을 비교하면서 드러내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 사회가 가지고 있는 매우 부당하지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예외성, 정당성들을 깨뜨려 보겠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와 동시에 나는 가용 자료들이 모든 분쟁을 일소하기에는 결코 충분치 않다는 것을 숙지하고 있다. 사실에 대한 검토가 이상적 정치체제나 이상적 소유체제 또는 이상적 교육, 재정, 조세 재정 제도에 대한 문제를 결정적으로 해소해 줄 수는 없다. 그 이유는 우선은 그 사실이라는 것이 제도적인 장치들, 국세조사, 여론조사, 조세 등의, 그리고 여러 사회가 스스로에 대해 진술하고 스스로를 측정하고 변화시키고자 정연해 놓은 사회적, 조세, 재정적, 사법적 범주들에 크게 의존하고 있기 때문이다. 달리 말해 사실 자체는 구성물이고, 사실이라는 것은 연구 대상인 사회와 관찰 도구 사이에 복잡하고 교차적이고 파당적인 상호작용의 맥락 안에서만 비로소 정확하게 파악될 수 있는 것이다. 이는 이러한 인지적 구성물로부터 유용한 것을 전혀 끄집어낼 수 없으리라는 뜻이 아니다. 오히려 알고자 하는 모든 시도가 이러한 복잡성과 반영성을 고려해야만 한다는 뜻이다. 어떤 이 사실로만 건조하게 보지 않고 그 사회가 가지고 있는 특수한 그 사실이 나오게 된 조건들, 환경들도 살펴야 한다는 의미겠지요.
그 다음 이유는 연구 주제들, 이상적인 사회, 경제, 정치 조직화의 본성이 너무나 복잡해서 사실에 대한 단순한 객관적 검토로부터 갑자기 하나의 유일한 결론을 도출할 수는 없기 때문이다. 사실은 과거에서 비롯한 한정된 경험들, 우리가 장차 참여할 수도 있을 미완의 의견을 반영한 것과 다름없다. 마지막 이유는 이 단어에 부여하고자 하는 의미가 어떤 것이든 간에 이상적 체제란 유일하지 않고 연구되는 사회의 여러 특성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이다. 물론 사실을 분석한다고 해서 거기서 바로 결론이 나오거나 어떤 대답을 찾을 수 있으리라는 생각은 하지 않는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매우 유용한 가치가 있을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집단학습과 사회과학. 그렇지만 나는 일반화된 이데올로기적인 상대주의를 취할 생각은 없다. 사회과학 연구자가 상이한 믿음들에 대해 똑같이 거리를 두면서 자기 견해를 표명하지 않는 것은 너무 안이하다. 이 책은 입장을 정할 것이다. 특히 마지막 부에서. 하지만 밟아온 여정과 이러한 입장들로 나를 이끈 근거들을 가능한 한 명시적으로 제시함으로써 그렇게 할 것이다. 대체로 사회의 이데올로기는 무엇보다도 그 사회의 고유한 역사적 경험에 따라 진화해간다. 예컨대 프랑스 혁명은 일정 부분 불평등하다는 감정과 앙시앙 레짐이 야기한 실망감에서 탄생한 것이다. 앙시앙 레짐은 구체제입니다. 그 혁명 이전의 군주사회를 말하는 것이죠. 이 혁명이 수반한 단절 및 이 혁명이 시도한 전환들을 통해 여러 사회 집단이 시도한 혁명적 실험들의 성공과 실패에 따라 정치적 조직화의 층위에서든 소유 체제 또는 사회 조세 재정, 교육 제도의 층위에서든 이 혁명은 이상적인 불평등주의 체제에 대한 지각들을 지속적으로 전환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다. 이러한 학습이 미래의 정치적 단절 등의 조건이 된다. 각 민족의 정치적 이데올로기적인 궤도는 집단학습과 역사적 실험의 거대한 과정으로 보일 수 있다. 이 과정에서 갈등은 불가피하다. 서로 다른 사회 정치적 집단들이 언제나 같은 이해관계와 열망을 갖는 것은 아닐 뿐더러 사건에 대한 기억도 추가 이에 부여될 의미에 대한 해석도 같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러한 학습에는 적어도 한동안 민족적 합의들의 요소들이 포함되기도 한다. 어떤 사회의 이데올로기는 고유한 그 역사적 경험에 기초하고 있다 하는 것이지요. 예컨대 어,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이라고 불렸던 어, 저의 젊은 날 한 순간이기도 한데요. 그때 우리는 정말로 어, 사회를 바꾼 경험이 있죠. 한국 사회가 군부 독재에서 문민 통치로 대전환이 되는 그런 변환을 경험한 적이 있죠. 역사적 경험들은 지금까지 우리 사회를 유지해왔다고 볼 수 있고요. 그 육십 체제가 지금까지 한국 사회를 구성해왔다고 보는데요. 이제 한국 사회는 변화되어야 한다. 더 나아가야 한다 하는 이야기들을 할 수밖에 없지요.
이러한 집단학습 과정에는 제 몫의 합리성이 있지만 나름의 한계들도 있다. 특히 집단학습은 짧게 기억하는 경향이 있는데 흔히 사람들은 자기 나라의 경험을 몇십 년이 지나 망각하거나 그게 아니면 우연히 드물게 선택되는 약간의 단편적인 것들만을 간직한다. 무엇보다도 이 집단학습은 매우 민족주의적이다. 사태를 폄훼하지는 말자. 어느 사회든 다른 나라에 대한 인식을 통해 또한 당연하게도 상이한 사회들 사이의 전쟁, 점령, 다소 불평등한 조약들, 차분하고 유익한 학습 양식이만 한 것은 아닌 다소간 폭력적인 만남을 통해 다른 나라의 경험으로부터 때로는 약간의 교훈을 얻을 때가 있는 법이다. 하지만 본질적으로는 이상적인 정치체제와 바람직한 소유체제와 공정한 법률, 조세재정, 교육제도에 대한 상이한 비전들은 민족적 경험을 바탕으로 다듬어지며 다른 나라들의 경험은 거의 완벽하게 무시당한다. 특히 이 나라들이 문명, 종교, 도덕에서 별개의 문명에 속하는 동떨어진 나라들로 여겨질 때 또는 이 나라들과의 접촉이 근원적인 생소함이란 감정을 증폭시킬 수 있는 폭력적인 방식으로 벌어졌을 때 그러하다. 더 일반적으로는 이러한 학습은 흔히 다양한 사회들 안에서 심지어 자국의 민족적 차원에서건 선린 관계에 있는 나라들 사이에서건 다 포함하여 정치 지형이나 법률, 조세 재정, 교육 관련 문제에서도 실제로 실험을 거친 제도, 장치들에 대해 어설프고 부정확한 표상들에 입각하기에 이 학습에서 얻어낼 수 있는 교훈들은 상당히 제한적이다. 어, 집단적인 역사적 학습을 하기도 하지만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제한적이라는 겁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그 경험이 민족주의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어떤 나라가 다른 나라를 보면서 교훈을 얻는 경우는 거의 없죠. 자기들이 겪었던 민족적 경험, 공동체적 경험에서부터 교훈을 얻는 것이기 때문에 그 교훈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잘 잊혀진다. 단편적으로만 기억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물론 당연히 이러한 제한이 영원한 것은 아니다. 이 제한은 인식과 경험이 확산되고 동원되는 다수의 과정, 즉 학교와 책, 이민과 친족 결혼, 정당과 노조, 이동과 만남, 신문과 미디어, 기타 등등의 과정에 따라 진화한다. 사회과학 연구가 나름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대목이다. 서로 다른 문화와 문명을 가진 나라들과 권역들에서 유래한 역사적 경험을 상세히 대조함으로써 가용 자료들을 가능한 한 체계적 방식으로 활용함으로써 다양한 사회의 불평등 구조 및 정치적 이데올로기적인 체제들의 진화를 연구함으로써 진행 중인 전환들에 대한 더 나은 이해에 기여할 수 있다고 나는 확신한다.
무엇보다 이와 같은 역사적이고 초민족적인 비교 접근을 통해 이십일 세기 세계의 다양한 사회를 위한, 특히 우리 모두가 속하는 정치 인류 공동체인 세계 사회를 위한 더 나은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조직화에 해당될 수 있을 어떤 것에 관한 좀 더 정확한 개념을 다듬어낼 수 있다. 그렇지만 이 책에서 제시할 결론들이 유일하게 가능한 결론이라고 주장하는 건 결코 아니다. 다만 내게는 가용한 역사 경험들과 내가 이제부터 제시할 자료들로부터 가장 논리적으로 도출되는 결론들로 보인다. 따라서 나는 이와 같은 결론들을 정당화하는 데 가장 결정적이라고 여겨진 에피소드들과 비교들을 가능한 한 정확하게, 그럼에도 여전히 남는 불확실성이 많다는 점을 숨기진 않으면서 명시적으로 제시하고자 한다. 하지만 이 결론들이 힘입은 지식과 추론 자체도 매우 제한적임은 자명하다. 이 책은 집단학습의 광대한 과정 중 소소한 하나의 단계에 불과하고 나는 인류가 겪을 이 모험의 다음 단계들이 무척이나 궁금하고 몹시 알고 싶다. 피케티는 이 책에서 세계적으로 다양한 사례들을 비교하고 연구하겠다. 그리고 가능한 한 대안을 제시하겠다. 하지만 자신의 제안이 절대적인 결론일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는 오히려 더 나은 인류의 모험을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불평등이 커지고 정체성주의가 팽창하는 현상에 대해 탄식하는 사람들과 나 또한 이에 대해 탄식하고 있는가 해서 염려하는 사람들을 위해 이 책은 어떤 식으로든 탄식의 책이 아님을 부언해야겠다. 나는 도리어 천성이 낙천적인 사람이고 그래서 내 일 차 목표는 제기되는 문제들에 대한 해법을 찾는 데 기여하는 것이다. 잔이 절반이나 비어있다고 보는 쪽보다는 인간 사회가 보여주는 놀라운 능력에 경탄하는 쪽을 권하고 싶다. 이상적인 체제의 본성에 대해 잘 알지 못하고 따라서 복종에 마땅할 규칙들에 대해 아는 바가 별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만나본 적 없으며 앞으로도 그럴 일이 없는 데다 평화를 따르는 대신 서로를 무시하고 파괴할 수 있었을 수백만, 때로는 수억의, 심지어 수십억의 사람들의 결속을 주조해내는 인간 사회가 보여주는 놀라운 능력 말이다. 하지만 이러한 제도적 상상에는 한계가 있으며 이 상상은 이치에 맞는 분석 대상이 되어야 한다. 불평등이 경제적이고 기술공학적인 것이 아니라 이데올로기적이고 정치적이라고 말하는 것은 불평등을 마치 요술처럼 사라지게 할 수 있다는 뜻이 아니다. 말하자면 보다 소박하게는 인간 사회의 이데올로기적인 제도적 다양성을 진지하게 검토해야만 한다는 말로 불평등을 자연화하고 대안 자체를 부인하려는 모든 담론을 경계해야 한다는 말이다. 또한 이 말은 여러 사회에서 확립된 법률, 조세, 재정, 교육 규칙 등의 제도적 배치와 세부를 면밀하게 연구해야 한다는 의미인데 바로 이 결정적 세부가 현실적으로 협력을 작동시키는 것이자 평등을 이런저런 사람들의 선의 너머로 진전시키는 또는 그렇지 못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선의는 항상 전제되어야 하지만 선의는 견고한 인지적, 제도적 배치들로 구현되지 못하는 한 결코 충분치 못한 것이다. 내가 이처럼 논증적인 경탄을 독자들에게 조금이라도 전하는 데 성공한다면, 그리고 역사인식과 경제인식은 너무나 중요해서 타자들에게 떠넘길 수 없음을 독자들에게 확신시키는 데 성공한다면 내 목표는 충분히 달성한 것이다. 피케티는 낙관적인 희망을 갖겠다. 왜냐하면 인간 사회가 때로는 수천, 수억 함께 결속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낙관적으로만 받아들이진 않겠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인간의 선의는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 선의는 견고한 인지적, 제도적 배치들로 구현되지 않는다면 충분치 않다. 그래서 마냥 낙, 낙관적인 전망만 하는 것은 아니다. 인간의 선의를 전제하고 있지만 이것들을 제도적으로 잘 구성하고 배치해야 된다. 그래서 이 책을 쓰고 있다 하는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책에 사용된 불평등 및 이데올로기 관련 자료. 이 책은 두 가지 기본적 유형의 역사 자료에 의거한다. 하나는 역사적이고 비교론적이고 다차원적인 전망 안에서 소득, 임금, 상속, 교육, 젠더, 연령, 직업, 출신지, 종교, 인종, 신분 등에서의 불평등의 진화를 측정할 수 있도록 해주는 자료다. 불평등이 계속 진화해 오고 있다는 것을 그 자료를 통해서 제시하겠다는 겁니다. 다른 하나는 불평등에 관한 이데올로기와 정치적 신념 및 표상들의 전환, 그리고 불평등을 구조화하는 경제, 사회, 정치 제도들의 전환을 연구할 수 있도록 해주는 자료다. 불평등은 체제만 진화한 게 아니죠. 그 체제를 정당화해주는 이데올로기 같은 것들이 진화해 왔겠죠. 불평등과 관련하여 내가 특히 의지하는 데이터는 세계 불평등 데이터베이스에 수집된 것들이다. 이 프로젝트는 전 대륙 팔십 개국 이상의 백 명이 넘는 연구자가 결집해 쌓은 결과물에 근거한다. 이 프로젝트는 국내뿐만 아니라 국가 간 소득과 자산에서의 불평등의 역사적 추이에 관해 현재 가용한 가장 광범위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있다. 세계 불평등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는 앤서니 앳킨슨과 에마누엘 사에즈와 함께 이천 년대 초반에 착수한 역사 연구의 결과물로 이 연구 자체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사이먼 쿠즈네츠와 앳킨슨과 엘렌 헤이슨이 게시한 조사를 보편화하고 확장한 것이다. 이 역사 연구들은 상이한 가용 자료의 체계적 대조에 근거한 것으로 특히 국민 계정, 설문조사 데이터, 조, 조세와 상속 관련 데이터들의 체계적 대조에 근거하고 있다. 일반적으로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까지 소급할 수 있는데 이 시기에 만들어진 여러 나라에서의 소득과 상속 관련 누진세 제도를 통해 부에 관해 더 많은 사안을 볼 수 있게 된다. 조세는 세수와 불평의 도구인 것만이 아니라 언제나 새로운 범주와 인식을 제공하는 원천이다.
일부 나라는 십팔 세기 말 십구 세기 초반에서 시작할 수 있는데, 특히 프랑스가 그런 경우로 프랑스 혁명은 소유권과 그 양도에 대한 통합 등록 제도의 이른 확립을 이끌어냈다. 이러한 조사를 통해 천구백팔십 년에서 천구백구십 년 이후 관찰된 불평등 재증대 현상을 장기적인 역사적 전망 안에 놓을 수 있었고, 이천십삼 년에 출간된 이십일 세기 자본과 이천십팔 년에 출간된 세계 불평등 보고서 팔 촉발한 관심에서 보다시피 이 문제와 관련해 세계적인 공론을 어, 활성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었다. 이 관심은 또한 경제 지식과 정치 참여의 민주화에 대한 심도 깊은 욕구를 보여준다. 교육과 정보 수준이 점점 더 높아지는 사회에서 경제와 금융 관련 문제를 그 능력이 의심스러운 소수 전문가 집단에 맡기기란 점점 더 받아들여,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며, 점점 더 많은 수의 시민이 나름의 견해를 가지고서 정치 참여에 나서기를 열망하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다. 경제는 정치의 핵심에 있고 정치는 그 자체로 위임되지 아니하니 민주주의는 더 말할 나위도 없다. 경제는 정치의 핵심에 있죠. 분배 문제가 결국 정치의 핵심 아닙니까? 그리고 그 정치는 어, 절대로 위임될 수 없죠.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권리이기도 하고 또 의무이기도 하죠. 불평등에 관한 가용 데이터는 안타깝게도 불완전하다. 이는 특히 경제, 금융 일반의 투명성이 결여되어 있는 데다 매우 많은 나라의 조세, 재정, 행정, 은행 관련 자료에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 탓이다. 수백 명의 시민, 연구자, 언론인의 지지 덕분에 최근 우리는 새로운 자료들에 접근할 수 있었고, 이 자료들은 해당 정부들이 여태 공개를 거부하던 것들이다. 예컨대 브라질, 인도, 남아프리카, 튀니지, 레바논, 코트디부아르, 한국, 대만, 폴란드, 헝가리 등이 그러했고 중국과 러시아는 불행히도 더 제한적이었다. 이천십삼 년 졸저의 많은 한계 중에서도 가장 뚜렷한 한계는 서양 중심주의로 부국들, 서유럽, 북미, 일본의 역사적 경험에 과도한 위상을 부여했기 때문이다. 이는 부분적으로는 여타 나라들의 적합한 역사 자료들을 접하기 어려웠던 탓이다. 세계 불평등 데이, 데이터베이스의 새로운 가용 데이터 덕분에 이 책에서는 서양 중심적 틀에서 벗어나 불평등주의 체제의 다양성 및 있을 수 있었던 진화와 분기들의 다양성에 대한 분석을 더 풍부하게 발전시킬 수 있었다. 이러한 진전에도 불구하고 내가 반드시 강조하고픈 건 빈국들에서만큼이나 부국들에서도 가용 데이터는 여전히 매우 불충분하다는 점이다. 나는 또한 이 책에서 세계 불평등 데이터베이스에서 다루지 못한 시기별, 국가별 불평등과 관련한 다수의 자료를 모았는데, 이를테면 산업혁명 이전 사회 또는 식민사회에 관한 자료뿐만 아니라 신분, 직업, 교육, 성별, 인종, 종교 관련 불평등에 관한 자료들이다.
이데올로기와 관련해 활용한 자료는 당연히 매우 다양할 것이다. 물론 나는 국회 심의, 정치연설, 정당의 강령과 선거 공약 같은 고전적인 자료를 제시할 것이다. 나는 정치 행위자는 물론 정치 이론가의 텍스트도 사용할 것인데 둘 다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이 자료들은 각 시대에 통용된 불평등을 정당화하는 도식들에 관한 해명을 보완해 줄 것이다. 예컨대 사제, 전사, 생산노동자라는 세 신분의 기능적 조직화를 정당화하는 십일 세기 초반 주교들의 텍스트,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프리드리히 하이에크가 출간한 신소유주의적이고 준독재적인 유력한 논고, 법, 입법 그리고 자유, 미국의 사우스캐롤라이나 민주당 상원 의원, 의원이자 부통령을 지낸 존 캘훈이 천팔백삼십 년대에 발표한 절대선으로서의 노예제 같은 노예제 정당화에 바친 글들이다. 또한 중국의 신공산주의적 꿈에 관한 시진핑과 환구시보 텍스트가 해당되는데, 이는 미국과 앵글로색슨의 하이퍼, 어, 자본주의적 비전에 관한 도널드 트럼프의 트윗이나 월스트리트 저널, 파이낸셜 타임스 기사들에서처럼 무언가 시사하는 바가 있다. 이 모든 이데올로기를 진지하게 다뤄야만 하는 이유는 이 이데올로기들이 사태의 흐름에 막대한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복잡한 사회 현실에 더 설득력이 있든 없든 의미를 부여하려는 시도에 대해 저마다의 방식으로 증거가 되기 때문이다. 인간이란 존재는 자신이 살아가는 사회가 불평등하고 불공정하더라도 이 사회에 반드시 의미를 부여하려고 한다. 내가 출발점으로 삼은 원칙은 이들 상이한 이데올로기적 도식의 표현 안에는 항상 무엇인가 시사하는 바가 있다는 것과 일군의 담론과 역사적 궤도에 대한 검토만이 훗날 유용한 교훈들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이다. 나는 문학의 힘도 빌릴 것인데 문학은 불평등에 관한 묘사의 진화를 예증할 수 있도록 해주는 최상의 자료들이 되어주곤 한다. 이십일 세기 자본에서 나는 특히 십구 세기 유럽 고전 소설을, 그 중에서도 발자크와 제인 오스틴의 텍스트들을 사용했다. 이 텍스트들은 우리에게 천칠백구십 년에서 천팔백삼십 년에 프랑스와 영국에서 개화했던 소유자 사회에 관한 대체 불가한 관점을 제공해준다. 두 소설가는 자신들을 둘러싼 당대의 소유 위계에 대한 섬세한 인식을 갖고 있다. 이 위계의 숨겨진 밑바탕과 은밀한 경계, 주인공 남녀의 삶에 가해진 가혹한 결과, 그 만남과 결혼 전략, 희망과 불운에 대해 이 소설가들은 그 누구보다도 잘 인식하고 있으며 불평등의 심층 구조와 정당화, 각자의 삶에서 불평등이 진 함의를 그 어떤 정치 담론이나 사회과학 텍스트와도 비견할 수 없을 만큼 진실과 통찰력을 담아 분석해낸다.
문학 작품은 그 당시의 풍속 혹은 인물들의 사적 삶을 집중적으로 조명하기 때문에 사회적 불평등이 그들에게 미친 영향 같은 것들을 분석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우리는 문학이 지닌 사회 집단 사이의 권력관계와 지배관계를 환기시키고 모든 사회의 각 개인들이 느끼고 있는 그들의 불평등 등을 감지해내는 능력과 문학의 이러한 능력이 매우 다양한 불평등주의 체제에 관한 귀중한 증언을 들려준다는 점을 보게 될 것이다. 카를로스 푸엔테스는 사망하기 몇 년 전 이천팔 년에 출간한 장엄한 대하소설 의지와 운명에서 멕시코 자본주의와 이 나라를 관통하는 사회적 폭력들에 대해 감동적으로 묘사한다. 프라뮤다 아난타투르는 천구백팔십 년에 출간한 민케, 인간의 대지에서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 인도네시아에서 벌어진 네덜란드의 불평등주의적 식민체제의 작동을 그 어떤 자료들보다도 잔혹함과 진실을 담아 우리에게 제시한다. 이천십사 년 작 아메리카나에서 치마만다 응고지 아디치에는 이페멜루와 오빈제가 나이지리아에서 미국과 유럽으로 이주하는 과정에 관해 대담하고 아이러니한 시선을, 그리하여 현 불평등주의 체제의 가장 강력한 차원 중 하나에 관한 독특한 시선을 우리에게 던진다. 이데올로기와 그 전환을 연구하기 위해 이 책은 이 차 대전 이후 선거를 치른 대부분의 나라에서 실시된 선거 사후조사에 대한 체계적이고 독창적인 활용에도 의거할 것이다. 이 조사들은 그 모든 한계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사십 년에서 천구백오십 년부터 이천십 년대 말까지 서양 나라들, 내가 특히 관심을 기울인 프랑스, 미국, 영국을 포함한 서양 나라들을 거의 전부뿐만 아니라 특히 인도, 브라질, 남아공 같은 내가 역시 검토할 여러 다른 나라들에서의 선거를 둘러싼 정치적 이데올로기적인 갈등의 구조와 차원들에 관해 비할 바 없는 관측 자료를 제공한다. 이천십삼 년 졸저의 가장 중요한 한계 중 하나는 서양 중심적인 서술 이외에 불평등과 재분배를 다루는 정치적 이데올로기인 진화를 마치 일종의 블랙박스인 것처럼 다루는 경향이다. 나는 확실히 그 책에서 이 주제에 관해 예컨대 불평등과 사적 소유에 대해 세계대전과 경제위기와 공산주의의 도전이 이십 세기에 유발한 정치적 태도 및 표상의 전환에 관한 몇몇 가설을 물론 표명하고 있긴 하나 불평등주의 이데올로기의 진화 문제의 정면으로 접근하지 못했다. 이제 나는 이 책의, 이 새 책에서 훨씬 더 명시적인 방식으로 접근해 보려 한다. 이 문제를 시공간상 더 광범위한 전망에서 재설정함으로써, 그리고 특히 이들 선거, 사후조사 및 이데올로기 진화에 관한 분석을 가능케 하는 여타 자료에 의거함으로써 말이다. 블랙박스는 해독이 필요한 거잖아요. 해독이 필요한 암호상자처럼 다루었다. 그걸 분명하게 다 드러내진 않았다 하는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것을 여러 자료들을 통해서 선명하게 드러내겠다라고 하는 그런 포부인 것 같습니다.
인류의 진보, 불평등의 회귀, 세계의 다양성. 이 서론이 상당히 깁니다. 이 서론 안에서 어, 피케티는 자기가 이 책에서 다루고자 하는 내용들을 다 얘기합니다. 이제 본, 본문으로 들어가면 거기에 대한 자료들과 증거들을 다 제시하는데요. 이 서론에서 일단 기본 주제들은 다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주제의 핵심으로 들어가자. 인류의 진보라는 것이 존재하긴 하나 이 진보는 불안정하다. 세계의 불평등과 예기치 않은 정체성주의적 일탈 위에서 언제든 무너질 수 있다. 인류가 진보해온 것은 사실이다. 이를 확신하기 위해서는 지난 두 세기에 걸친 세계 보건과 교육 관련 제도의 발전을 관찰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기대 수명은 세계 평균상 천팔백이십 년에 약 이십육 세에서 이천이십 년엔 칠십이 세가 되었다. 십구 세기 초에는 전 세계 신생아들이 태어난 첫 해에 사망할 영아 사망률은 약 이십 퍼센트에 달했지만 오늘날에는 일 퍼센트 이하다. 만 일 세가 된 아이들만을 놓고 보자면 신생아 기대 수명이 천팔백이십 년 약 삼십이 세에서 이천이십 년 칠십삼 세가 된다. 지표를 더 늘려볼 수도 있겠다. 신생아가 만 십 세에 도달할 확률, 성인이 만 육십 세에 도달할 확률, 노인이 건강하게 오 년 또는 십 년의 은퇴기를 보낼 확률, 이 모든 지표를 놓고 보면 장기적인 진전이 눈에 띈다. 물론 평화 시기를 포함해 기대 수명이 줄어드는 나라와 시기도 볼 수 있는데, 예컨대 천구백칠십 년대 소련 또는 이천십 년대 미국이 그러하다. 이는 일반적으로 해당 체제에 좋은 신호는 아니다. 하지만 세계 전역에 걸친 장기적 상승 추세는 가용 인구 통계 자료의 한계들이 어떻든 간에 이론의 여지가 없다. 인류는 진보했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재미있는 책 한 권을 읽었는데요. Factfulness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Factfulness. 이 책은요, 인류가 얼마나 진보하고 얼마나 많이 발전했는가 하는 것을 통계 자료를 통해 보여주는 책인데 그 책도 재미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